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립니다. 댓글도 한번 <laughs> 쳐주세요. 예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, 비감입니다. 아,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? 아, 저 긴장됩니다. 저도 오늘 이제 준비 많이 했고, 아마 화질은 기가 막힐 거예요. 화질은. 아마 화질은 좀 기대해 주시고. 아, 네, 진짜 1년 전부터 노래 불렀던 거 드디어 하네. 아, 죽겠네, 진짜. 아마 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웬만하면 휴방 안 할 거예요, 웬만해서. 웬만해서 휴방 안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 뭐라고요? 존나 거만하다고? 아니, 좀 거만해도 되잖아요. 예? 빵빵까지는 아닌데.
월드컵을 MBC에서 봐야 하는 이유는 김인직으로 충분한 거 아니냐.
아니, 이게 고마운데 좀 이렇게 좀 억울한 듯 얘기 그만하고. 그러니까 뭐냐면, 스웨덴전 이긴다. 그러면 내가 진짜 멕시코전 때 진짜로, 진짜 상상도 못한 시청자 찍을 수도 있어. 정말. 멕시코전이 여러분 토요일 밤에서 일요일로 넘어간 밤 12시거든요. 그러면 서버만 안 터지면 정말 상상 이상의 시청자를 찍을 수 있어요. 정말. 물론 다른 분들도 많이 찍겠지만 항상 뭐 1위를 하려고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축구는. 지금 상황에서 최소 50만 본다고? 서버가 진짜 버텨야 되는데 진짜로. 아니, 자, 아니면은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구글 거 잠깐 빌려오면 안 돼요, 서버? 뭐라고? 방폭만 아니었으면은 뭐라고? 방폭만 아니었으면 가능했다고요? 방폭만 아니었으면은 13만도 가능했죠, 사실은. 예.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왜냐하면 아까 이제 방폭이 제가 오늘 9번, 8번 당했어요. 그래서 막 10,000명씩 찰 때마다 응, 9만 킬, 10만 킬 이렇게 하셨는데 그분들한테도 감사합니다. 그것 때문에 멘탈을 재정비할 수 있었고, 솔직히 너무 좀 힘들었는데 너무 감사드리고, 뭐 더 열심히 해야죠, 진짜로. 예. 뭘 아프리카 최다 시청자 가능했다고? 그건 이제 한국전 때 한번 해볼게요, 한국전 때. 예, 한국전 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. 아우, 또 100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팬가입을 몇 명 한 줄 아세요, 여러분들? 1800명.
진짜로. 너무 깜짝 놀랐어요. 팬가입을 아까 1700명 이상 해가지고, 지금도 너무 감사합니다. 지금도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로. 예. 일단 그럼 저도 한마디 좀 하겠습니다. 저 월클인 척 좀 잠깐만 할게요. 운영자님 저 보셨잖아요. 예. 서버 좀 늘려주세요, 진짜. 한 달 동안만이라도. 진짜로. 저 김인직입니다. 예, 저 약간 좀 월클인 척 한 번만, 예, 한 번만 좀 늘려주세요, 진짜. 예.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